여러분, 저희 숙제하면서 숙제만 좀 지루하니까 뭐 리뷰라도 좀 해볼까?
心は穏やかに、動きは正確に。我が霊力の前にひざまずくがよい。
뭐 할까? 아, 맞다. 혹시 여러분 그거 아세요?
見てなさい。
그 버거킹에서 통모짜 와퍼가 단종됐었는데 이번에 다시 나왔거든요?
本番はここからよ。
그래서 한번 먹어봤는데 오!
天の時 に 地の意、そして分析と私。
아, 좀 달라진 것 같아요. 약간 예전과는 다르다. 예전과는? 처음 통모짜가 나왔을 때 별로 좋은 기억이 없었던 게, 혹시 여러분 롯데리아 모짜 드셔보셨나요? 그 롯데리아 모짜가 진짜 기가 막히는 게, 그 모짜 패티를 정말 말도 안 되는 퀄리티로 녹여서 나오죠.
ここからはお任せください。天使様のお出ましよ。
그래서 막 치즈가 진짜
見てなさい。本番はここからよ。
피자 마냥 아주 맛깔나게 녹아서 온단 말이야. 근데 버거킹은 그쪽에 대한 노하우가 없었는지 처음 나왔을 때는 이게 내가 지금 치즈를 먹고 있는 건지
急 いで のようだったし、仕 方ないか。我 が霊 力の前にひざまずくがよい。心は穏やかに、動きは正確 に。
약간 떡을 씹고 있는 건지, 떡도 아니죠.
ブブより分析。
진짜
現場に汚れ確認。
그나마 소스가 맛있어가지고 먹었지 치즈 맛이 하나도 안 났어요. 너무 치즈가 완전 식은 채로 나와가지고.
当たるも八景、当たらぬも八景。
근데 이번에는 그러지가 않고 훨씬 나아졌더라고요. 그래서 예전에는 진짜 너무 딱딱해가지고 진짜 치즈 맛이 아예 안 나고 먹기 힘들었는데 이번에는 좀 맛있게 먹고 왔습니다.
我が霊力の 前にひざまずくがよい。
그래서 혹시 이 버거킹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번 먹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마침 지금 쿠폰도 많이 뿌리고 있어가지고. 그리고 가급적이면은 역시 감자튀김은 어니언 링으로 교환하시고, 또 올엑스트라를 추가할지 안 할지 좀 애매한데 어지간하면 전 추가하는 거 나을 것 같습니다.
心は穏やかに、動きは正確に。本番はここからよ。
추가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야채도 많고 그 디아볼릭 소스가 좀 강해서 치즈 맛이 안 날 수도 있긴 한데 그렇더라도 추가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그럼 다들 맛있게 드시기 바랍니다.
我が霊力の前にひざまずくがよい。
저는 그것도 한번 먹어봐야겠어요. 이번에 완전 신메뉴가 BBQ 통모짜였나? 다음에는 그걸 리뷰를 한번 찾아오겠습니다.
百戦百中。まさに私じゃない。